결혼식장에서 임신한 제 딸을 사위가 발로 찼습니다. 제 나이 65, 이름은 윤정자입니다. 딸 결혼식장에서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. 사위가 임신한 제 딸의 배를 발로 찬 겁니다. 그 순간 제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. 남편은 일찍 사별했고 저는 평생 반찬 가게를 지키며 딸을 키웠습니다. 새벽 5시부터 시장에 나가 모은 돈 1억 전부를 딸 시집 갈 때 보탰습니다. 그날 강남 호텔 예식장은 화려했고 딸은 7달 된 배를 감추려 풍성한 드레스를 입었습니다. 예식장에 들어서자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.
저 배 좀 봐. 창피하다. 창피해.
사위 쪽 하객들의 수군거림에 딸은 고개를 숙였고 제 가슴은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딸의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. 결혼식 진행이 한창 중인데 갑자기 사위가 말했습니다.
내 인생은 이제 망쳤다. 그땐 실수였다고.
술에 취한 목소리였습니다. 그리고는 믿기지 않게도 임신한 딸의 배를 향해 발길질을 했습니다. 딸은 두 손으로 배를 감싸며 울부짖었습니다.
엄마, 우리 아기 살려줘.
그 절규가 예식장을 울렸습니다. 그런데 사위 어머니가 소리쳤습니다.
배불러 시집 와놓고 뭘 잘했다고 울어? 우리 아들 너 때문에 망쳤어.
그 순간 저는 결단했습니다. 예식장을 나서며 단호하게 말했죠. 오늘 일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겠습니다. 순간 모두가 숨죽이며 저를 바라봤습니다. 지금 딸은 병원에 있고 다행히 아이는 무사합니다. 저는 경찰에 신고를 마친 상태입니다. 여러분, 부모라면 저처럼 싸우시겠습니까? 아니면 아이의 앞날을 위해 참고 넘어가시겠습니까?